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 흑이 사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한 점을 잡는 수는요, 요렇게만 들어가도 이게 사는 모양이 안 나오죠? 둘 데가 없습니다. 너무 쉽게 죽습니다. 아, 이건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수는 안 되고요. 요 정도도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 놓을 데가 없는데요. 예, 이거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강력하게 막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백이 이렇게 단수치고 들어오면요, 도망가는 게 아니라 막아야 됩니다. 막으면은 이거 왜 길이지 안 딸 수가 없죠. 이때 먹여치기 하면은 따면은 살았죠. 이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잡히죠. 이쪽을 뻗으면 예, 이건 패도 없이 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쪽에서 단수 쳤을 때 이때가 문제입니다. 이때 이어주면 이건 오궁도로 죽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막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이건 뭐 안 딸 수가 없겠죠? 이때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요, 이거는 여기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거는 패가 됩니다. 실패예요. 여기서 여기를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들어갈 때 이거 어디 둬야 될까요? 이거를 따면은 이쪽으로 단수 쳐서 아, 이거 이을 수가 없죠? 이으면 예, 살았죠? 이거를 이어야 되는데 예, 이런 식으로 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단수 칠 때, 자, 막는 것도 있고 곧바로 여기를 단수 쳐서 사는 수도 있습니다. 어느 걸 따야 될까요? 이거를 따면은 역시 여기서 이쪽을 둬서 단수 이을 수가 없죠? 이거 따야 되는데 예, 살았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막고 상대방이 이쪽에서 치면은 이렇게 먹여쳐서 살게 됩니다. 이쪽에서 두면은 자, 이쪽에 막아도 되고 이쪽으로 집어넣어도 사는 형태가 됩니다. 지금 이걸 따야 되는데 예, 요 형태는 사는 모양이 되겠습니다.